아이패드 11인치 2세대와 펜슬 2세대를 구입하였습니다. 주문한 거 받은 지는 11일이 소요되었네요. 아이패드 살까 말까 약 1년 정도 고민한 끝에 드디어 갖게 되었습니다. 컬러는 스페이스 그레이이며 이왕 사는 거 1TB 대용량으로 주문하였습니다. Cellular 데이터 모델을 주문하였습니다. 유심칩만 따로 통신사에서 구입하니까 100기가 무제한 요금제를 쓰는데 약 15기가 정도 아이패드에 쓸 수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 bending 이슈는 여전히 존재한다 하여 오자마자 탁상에 놓아 뜨는 부위가 없는지 확인하였습니다. 원래는 갭 게이지로 정확히 확인해야 하는데요. 대충 보니 뭐 문제없을 것 같아 그냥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. 아이패드를 사고 싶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그림 그리는 취미를 시작하고 싶었고, 두 번째로는 취미 유튜버의 생산성 향상을 위해 아이패드를 갖고 싶었습니다. 프로크리에이터 12,000원, 루마퓨전 62,000원, 굿노트 9,900원 유료 결제를 하였고요. 총 83,900원을 지출하였네요. 굿노트와 프로크리에이터 사용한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개인 기록은 굿노트를 활용하여 작성할 것 같습니다. 생패드, 생펜슬을 사용할 예정입니다. 원래 필름 같은 건 안 쓰는 스타일입니다. 이렇게 신문기사도 가져와서 밑줄치며 읽을 수 있네요. 편리할 것 같습니다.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가장 먼저 산 어플은 프로크리에이터입니다. 제가 킴카다시안 가족을 좋아해서 막내 동생 카일리제너를 그려보았습니다. 역시 명성대로 펜슬 드로잉 표현력이 대단하고요. 디지털 드로잉이 너무 편해서 앞으로 그림 활동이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이패드 사면서 가격이 만만치 않아 고민하였는데요. 써보니 정말 생산성 측면에서 잘 쓰면 최고일 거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이패드 개봉기 및 시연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